우리가 용서하고 회개하는 기도를 하기 위해 기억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받는 용서는 하나님이 값없이 주신 은혜임을 먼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행위나 어떤 보상으로 받는 용서가 아닙니다. 그런 것으로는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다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 됩니다. 기도의 불을 켜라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영상으로 함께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길, 그리고 특별히 회개와 용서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의 친밀함으로 인도되어지는 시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인간을 가장 공포스럽게 만드는 것이 무엇일까요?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모르는 것, 지금이 언제인지 모르는 것이 아닐까요? 이러한 두려움에서 벗어나기 위해 인간은 좌표와 지도, 그리고 시간을 발견한 게 아닐까 합니다. 내가 속한 장소와 시간을 안다는 것이 우리에게 엄청난 안정감을 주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인간은 이 시간을 분과 초 단위로까지 쪼개어서 인지하고 싶어 했습니다. 이러한 불안한 인간의 실존 앞에서 회개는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능력을 벗어난 일에 대하여 하나님께 의존하고 기도할 수 있는 존재임을 인정하는 것이 바로 회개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회개하지 않는다는 것, 그리고 돌이키지 않는다면 우리는 끊임없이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돌아섬과 뉘우침의 기도를 한다는 것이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한 진정한 회개를 경험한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용서의 기도를 경험합니다. 회개를 통해 수직적인 은혜를 경험하겠다면 이제는 수평적인 경험을 통해서 그 은혜가 확장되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위대한 용서의 사건 중 하나가 바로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의 이야기입니다. 형들에 의해서 노예로 팔려나갔고 보디발 장군의 아내에 의해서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혀야 했던 요셉. 그는 얼마나 힘들고 억울하고 원통했을까요? 노예의 삶으로 전락한 것, 억울하게 죄를 뒤집어 쓰고 옥살이를 하게 된 것, 그것이 그에게 얼마나 큰 상처가 되었을까요? 하지만 이 기가 막힌 사건을 통해서, 그리고 이 기가 막힌 사건을 다른 관점으로 바라본 요셉을 통해서 엄청난 용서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요셉은 이 일들이 형들 때문에 일어난 인간적인 고통의 문제가 아닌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일어난 사건이라고 믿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악행을 넘어서 하나님의 섭리를 보기 시작했을 때 이 용서의 고백은 엄청난 은혜의 고백으로 고백되어집니다. 그걸 깨닫자 요셉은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고 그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볼 수 있는 눈이 뜨여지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용서하고 회개하는 기도를 하기 위해 기억해야 하는 중요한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받는 용서는 하나님이 값없이 주시는 은혜의 선물이라는 것. 회개는 구하는 자들에게 기꺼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 상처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아야 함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용서는 상대방의 반응에 관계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안에서 진정한 회개와 용서의 기도가 우리를 하나님과의 친밀함으로 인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책 59페이지를 보시겠습니까? 회개기도 매뉴얼 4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3번, 죄를 짓게 된 약한 심령을 회복하는 일을 위해 기도하십시오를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적용해 보고 싶습니다. 가정에서, 일터에서, 교회에서 의도적이든 비의도적이든 죄를 지으며 살아가는 나의 약한 심령과 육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또한 그러한 죄들이 반복되어지고 있음을 바라볼 때 무거운 마음의 짐과 죄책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지만 본문에서 살펴보았듯이 회개와 용서를 구하는 것은 우리에게 기꺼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선물을 기대하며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